이 공간은 자연이 학생들을 환영하는 공간이다. 식물을 주제로 한 치유 공간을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 인구가 점점 줄면서 학생들의 숫자도 점점 줄게 되고, 당연히 이전에는 많이 지어놨던 교실들의 숫자도 이제는 남아돌게 되고, 그 남아도는 공간들을 저희가 자연을 주제로 리노베이션을 한 것입니다. 마음풀이라는 이름은 마음이 채워진다, 풀, 마음 속의 풀, 플랜트라는 뜻도 있고, 마음이 풀어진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마음을 풀로 풀로 채운다, 이런 여러 가지 중의적인 뜻을 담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뒤에 숲은 학생들 입장에서 굉장히 우울하거나 기분 전환을 하고 싶을 때 여기 와가지고 빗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지금 천정에 비가 빗물이 떨어질 수 있도록 설비 장치를 해서 비가 주룩주룩주룩 내리는 소리를 이제 들으면서 정말로 자기가 숲에 들어와 있는 그런 현실감을 좀 느낄 수 있도록 했고요. 수도가를 교실 안으로 가지고 왔어요. 그 수도가에서 물이 조금씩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흘러나온 물이 아래를 적셔서 모종이 자라게 하고, 그 수도가 위에는 작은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는 학생들의 시각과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식물을 주제로 한 책들을 함께 배치를 했고요. 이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칠판에다가 저희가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래서 칠판을 자세하게 학생들이 이렇게 내용을 쫓아가다 보면, 아, 이것을 여기서 하라는 거구나, 이것은 이 내용은 이쪽 벽에서 하라는 내용이구나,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이렇게 힌트를 얻어서 스스로 찾아가면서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숨통이 트여지는 공간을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 특히 정서가 불안정하고 교우관계라든지 왕따 문제라든지 성적 문제 같은 거는 말할 수도 없고요. 학생들의 일상 공간인 교실 안에서 자연과 살아있는 많은 것들을 이곳에 담아두고 자연으로 하여금 이렇게 손짓을 받고 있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도록 학생들이 마음껏 사용을 하면서 마음을 풀어 헤치고 자유로워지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